네, 안녕하세요. 저는 클래스유에서 이제 백엔드랑 에이아이 개발을 맡고 있는 신희재라고 합니다. 컴퓨터 잘 고치냐 <laughs> 이런 말 좀 많이 듣고 못생긴 건 아니다 <laughs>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가 검은색이고요. 그 날, 기분 날 때 좀 더 멋있는 무지티가 있고 굉장히 평범한 무지티가 있어요. 스타일이 안 좋아서 마음에 드는 이성을 이랑 기회조차 없었어요. 뭐랄까 자신감도 없었고 거의 집에서 게임만 하거나 거의 그렇게 보냈거든요. 그래서 꾸미고 좀 밖에 다닐걸. <laughs> 음, 백수인가? 약간 이런 생각하지 않을까요? 모르는 사람한테 맡기면 내가 진짜 멋있어질 수 있나? 이거를 지금 아니면 언제 해볼까? 글쎄요. 막 일단 그렇게 기대를 안 하고 있... 비싼 데이트 코스 막 같은 걸 한다거나 막 드레스 코드가 있는 곳을 간다거나 그런 건 해보고 싶긴 하죠. 굉장히 좀 자랑스러울 것 같아요. 뭐 어깨가 으쓱해지지 않을까, 만약에 잘 나온다면. 네.
한국에서 하는 뭐 루이비통, 제냐, 뭐 알마니 뭐 이러한 등등의 쇼도 다 했었고, 서울 컬렉션도 대부분은 했었고, 어, 저는 에스비에스 슈퍼모델 선발대회에서 이천십일 년도에 남자 최초로 대상을 받았고요. 어, 지금은 대학교에서 이제 모델과 관련한 제자들을 양성 중에 있습니다. 네. 무언가 이미지를 내가 메이킹을 하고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면 어렵다라는 생각을 해요. 우리 주변에서 접하고 있는 사소한 것들 하나하나씩만 관심을 가지고 바꿔놔도 충분히 그 사람은 이미지 메이킹이 되는 거거든요. 다 긁지 않는 복권에 해당될 수 있겠죠. 본인을 모르고 살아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무조건 살 빼라, 뭐 해라, 뭐 해라 이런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은 그것마저도 그들이 가진 개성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제가 어떤 컨설팅을 해서 오늘 하루를 좀 변화를 시켜보려고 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바꿔줄 거니까, 그리고 다 변신을 줄 거니까 이제 자세 교정부터 들어가게 되고요. 사실 사람들 몸 안에는 일, 이 센티미터에 숨어있는 키가 있거든요. 그 키를 조금 키울 수 있도록, 네, 그런 자세 교정을 병행을 하게 되고, 나의 체형은 어떻기 때문에 어떠한 의상이 저를 어울리고 피드백과 교육과 그리고 어떤 실행을 통해서 어, 진행을 했고, 그리고 이제 그 과정 속에서 어, 준비된 것들이 거울 속에 비춰졌을 때 어, 과연 나의 만족도와 그리고 타인들이 생각하는 만족도가 어떨지 사진도 찍어보고, 제스처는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시선 처리는 어떻게 해야 될지, 외적으로 변해야 내적으로 변합니다. 예.
끼와 재능이 엄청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매력이라는 게 지금 이 시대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 시대 속에 지금 이 많은 사람들은 사실 그 끼와 재능을 감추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 원석이라는 것들은 어찌됐든 그걸 뭐 가공을 하고 마모를 하는 건데 분명히 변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머리가 좀 굉장히 작아 보인다는 거 지금도. 그래서 <laughs> 일단 굉장히 좀 만족스럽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도 뭐 친구들에게도 이제 자랑하고 싶고 또 어머니에게도 보여드리고 싶고 또 여자친구나 이제 좀 많은 사람들에게 그냥 제 지금 바뀐 모습을 굉장히 네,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제가 뭔가 개발자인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옷을 이렇게 입고 이제 출근을 하고 일을 한다면 어, 굉장히 좀 많이 달라졌다. 왜 이렇게 옷을 갑자기 잘 입었냐라고 이제 저한테 말을 많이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면접 같은 곳에서도 굉장히 좀 자신 있게 저 자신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연애나 혹은 이제 다른 사람과 어떤 비즈니스나 어떤 회의, 토론 같은 경우에서도 굉장히 다채롭게 사람과의 이제 거-, 관계를 맺는 거에서는 굉장히 능동적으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멋있는 옷차림과 이제 멋있는 스타일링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클래스 앞으로도 또 열심히 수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일련의 과정은 어떤 온라인 클래스를 압축시켜 놓은 음, 거고요. 나이를 상관없이 변화를 시키면 그 변화대로 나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자신감이 생기실 거예요. 근데 자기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내가 굉장히 세련돼지고 멋있어지면 자기 자신을 그리고 자아 존중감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감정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이미지 메이킹을 통해서 충분히 회복이 될 것이고, 클래스를 선택하고 선택하지 않고서는 본인들의 선택이겠지만 후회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는 엄청나니까.